파워 인지 파워 인지 네이션. 이렇게 바로 가자. 나 약간 이런 걸로 해야 돼. 나 이런 걸로 해야 돼. 나는 이게 약간 초딩 갖고 싸움 잘하게 보여.
드디어 눈을 떴는가.
여긴 어디지?
이곳은 타락.
출발. 이거 가서 오토로 사냥해서 때려 죽여. 뭐야, 왜 안 죽여?
저리가 이 못생긴.
아, 안 때려지구나. 뭐야, 이 새끼 양아치 새끼.
못 죽여요.
누르고
내 머리 좀 주워줘. 빌어먹을 저 뼈다귀는 말귀를 못 알아듣는단 말이야.
이런 새끼 도와줘야 되나?
도와줘야 돼요.
어차피 도와줘야 넘어간다고.
아, 아 맞네 맞네 맞네. 어차피 도와줘야 넘어간다고. 오, 이거 야 뭐야? 오, 이거 타고 싶다.
오, 이거
와, 제발. 바람을 이용해 페가수스에 올라가면 길들이기 시작된다고?
올라타, 올라타. 뭐해, 뭐해? 오.
가자.
자. 오, 잘한다. 오. 오.
잘하지?
오! 와, 개 잘해. 와.
환경아.
너무 잘한다. 잘한다고요.
억텐으로 하지 마. 찐텐은 진짜임. 찐텐으로.
와우, 잘한다.
텐션 낮아, 환경아.
와우, 잘한다.
환경 억텐이다. 여기까지.
오, 잘한다.
환경 억텐이다.
오, 잘한다.
좋아, 그렇게 계속. 어, 더, 더, 더. 더, 더.
이걸 하다니. 역시 김, 미쳤다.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예, 일, 이 서버고.
네.
제가 사실 레벨 좀 키웠어요. 사십 몇까지 키웠는데 계속 죽더라고.
어. <laughs> 아니, 본, 본인 캐릭터예요?
예, 이게 전부 다 이게 테스트 계정이고. 이거요?
네.
이거, 저는 이렇게까지 잘 안 찌죠? 현질을 한 번 했었는데 오십밖에 안 했고, 오늘은 사백오십 하려고.
어. 일단은 좀 뽑아보자. 우리가 지금 아, 아무것도 없어.
오케이, 오케이. 야, 오늘 진짜 레전드 써야 된다.
어, 아무것도 없어. 오빠, 지금 공격력을 기억해. 오빠의 지금 이 족밥 기억력. 어?
나, 오, 오, 야, 야, 두 개, 두 개, 두 개, 세 개, 세 개!
어! 와! 두 갠데, 두 갠데?
아.
떴다! 아니야, 아니야, 법사다, 법사.
아, 야,
아니야, 아니야. 좋아, 좋아. 뭐, 무조건 좋은 거야. 그러니까, 보라는 그냥 무조건 좋다고 생각해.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무조건 좋아.
나이스!
어?
잘 뜬다!
Nice, nice, nice. 어!
오, 야, 존나 잘 뜬다!
와!
이렇게 하면 되지?
어, 가시죠.
맞아?
어?
일단 맞아?
모르지. 음, 뭔가 느낌이 보라색. 어, 뭐야?
어?
어?
야, 일단은 가디언이거든?
어?
어, 뜬 거 같은데?
어?
아니야, 주신 중에 크로우 있어.
안 보라.
아, 진짜! 이백만, 이백만 만에 이트.
야, 흑백을 바꿀게. <laughs> 잠깐만, 제발.
오, 색깔.
색깔, 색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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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색깔 좋은데?
좋아? 아!
자, 일단은 세 번째 도전 십 회고 이제 사 회째입니다, 여러분들. 네 번째.
제발. 아!
아,
이 마일리지가 쌓여서 마일리지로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살 수 있는 거거든요.
어.
여기서 이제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아.
아니, 가디언은 무조건 빚이라, 빚을 사라는데, 빚?
이거도 어.
<laughs> 미치겠다.
아니고 저희 가미가미랑 지오와드 팀을 쳐야 돼 우리가.
아니 근데 내가 봤는데 너무 세던데?
존나 세지.
깃발 좀 먹으러 갈까 그러면은? 다 오셨죠? 빨리 오세요.
여기서 더 세시려면
예, 십오 번 한 번에 갈래?
봐 미친다 이거 보니까
십오 번?
십오 번 차이 십오 번.
십오 번 자리 한 번에 갈래?
아 십오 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에 오케이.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십오 번 카운터 줘. 바이가 카운터 줘.
오케이.
가디언 몸 대야 되는데 저기 혼자 있을 때 오오오 형 말, 말가 말가 죽는다 죽는다.
오, 야 뭐야. 아, 와,
어 도망갔다. 어
카운터 바이가.
바, 바로 런쳤어,
세 번을 먹혔다.
잠깐만, 나 잠시.
바로 런쳤어. 야 너무 센데?
어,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팔 번 먹혔어요.
아니 근데 죽이지. 다 나 죽이고 있는데?
아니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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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할만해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할만해.
할만해
다시 가.
왜 왜 쫄아?
할만해. 왜 왜 왜 쫄지마
십오 번?
어 십오 번 다시 가서
쫄지마.
어, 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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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마.
저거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족밥인데?
도망갔다, 도망갔다.
족밥이야.
들어와!
어 도망갔다, 도망갔다, 도망갔다.
어, 애들 왔어요.
하셨어요?
뒤에 애들 왔어요.
오, 오케이.
알 스캔 뜨고.
어씨, 안에 애들 오는 거 날려요. 팔다리.
상침 잡아!
시작함 시작함.
나이스, 나이스! 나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상침 잡았어, 상침. 응, 잘가, 상침.
나이스, 잘 싸웠다, 잘 싸웠다. 혀 따라온다, 혀 따라온다.
빠지고, 상침 빠지고. 살짝 빠지고. 그렇지. 내가 빠지고.
형 죽을 것 같아. 팔 번, 팔 번, 팔 번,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팔 번. 응, 칩, 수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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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 이렇게 하면 되지, 내가.
힘 좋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어 여기 텔 자리에 텔 자리에 애들 다 있다.
어, 얘 체자리 잘, 팔 번, 팔 번.
오케이. 올, 아마 올, 아마 애들 뭐, 뭐, 뭐 쏠 거야? 뭐 쏠 거야?
랭커 캐릭터리, 아, <laughs> 랭커
가자마자 죽는다.
아, 이제 가라 그래가지고.
캐릭터리 정화다리 두 개 서주세요.
응, 칩, 칩, 칩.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집 좋았다. 오케이, 집, 오케이, 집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이걸 좀 뽑아야 돼요. 이거를 일단은 한번 다 해보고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떴나요?
이건 안 떴어. 이건 안 떴습니다. 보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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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안 떴습니까? 확실합니까?
어, 떴다, 야, 떴다, 떴다, 떴다.
또 떴는데요, 형 떴는데요? 어, 어!
오, 야, 이거 있잖아. 이거. 오, 존나 잘 뜨는데?
자, 오늘 좀 잘 주네. 어? 이거 있어요.
있어. 야, 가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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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야, 바로 펫 도전이다.
바로 파, 바로 펫도전 갑니다.
아, 제발, 제발. 여기 주황색이 떠야 돼.
주황색.
아, 근데 존나 누가 봐도 보라색 같은데. 아, 보라색이자 임마. 아, 씨. 아, 일단 고르자 골라. 씨.
자, 이걸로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 이게 맞지, 맞아?
네, 저, 어, 이걸로 갈게요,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갑시다.
음, 정가로. 음. 근데 왜 확실히, 확실히 돈 부은 만큼 세지면 좀 재밌긴 해요.
원래 알피지가 세지려고 하는 거야.
그치.
뭐라고? 광고 돈 들어왔을 때 재밌어졌다고? 아, 나 저런 새끼들 진짜 적당히 생각했으면 좋겠다 진짜로. 맞는 말이긴 해. 근데 근데 이건 진짜 나도 괜찮아 진짜로.
<laughs> 재밌어요, 이거.
어.
여러분들 김인직 진짜 재밌지 않으면 광고 족같이 합니다.
광경.
예?
아이씨. 아니 네가 그렇게만 광고, 야 이거 진짜 가라.
아니 무슨 소리세요? 아 그러니까 제
아니 내가 언제 광고를 줘? 야 가, 그냥 가. 야 가.
아니 재미 아니 재밌게 어, 아 재밌게 하니까 이렇게 좀 재밌게 한다 이 말이죠.
아니 그러니까 얘랑 손절할게요. 야, 가. 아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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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가라고 새끼야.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포함해서 열 명 뽑아야 되는 건가?
네네네.
그쪽 열 명 다 준비돼 있어요?
예예예. 예, 예.
와, 다들 세신 분만 뽑아왔나?
저희 멤버로 준비했습니다. 예.
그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육 대 일.
육 대 일.
육 대 일.
비제이 싸움. 형 여기서 솔직히 다 이겨도 여기서 지면 좀 쪽팔린 거예요. 버스 타면 안 되죠 형. 지금 천삼백 박았는데.
야, 야. 야야, 주보리 씨 나간 척 하면서 내가 내가 나갈게 내가.
그럴까요?
어, 제가 나갈게 제가. 아, 해주시 해주시.
한다.
오케이 오케이, 나 나 나 나 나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나서셈 나서셈.
와, 팀장 대전 미쳤다.
팀장대전은 이겨야지.
이겨야지 오빠. 우리의 자존심이다.
같이 사발단에 네.
믿는다, 믿는다. 믿는다.
가 가.
온다 온다 온다.
뭐야 왜 왜 뭐야
Stun stun stun.
Stun stun.
형도 Q로 땡겨요 한번.
아니 동컨 뭐야?
그렇지. 이거 스턴 먹자. 오, 어,
어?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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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공격이 안 돼?
스턴 먹자 스턴.
스턴 먹어 스턴 먹어서. 제발 제발.
그렇지. 땡겨 땡겨 땡겨.
스킬 써, 스킬. 스킬 스킬.
스턴이야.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때려 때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오래 싸우네.
제발 제발 제발.
잘 빼네.
stun, stun,
stun stun 계속 걸어야 돼요. 최대한. 나이스 스턴 먹었다. 나이스. 이길 수, 이길 수 있다.
한
번 더 한 번 더 stun stun. Nice. 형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서 저 땡겨야 돼.
땡겨 땡겨 땡겨.
아직 아직.
막탄
땡겨 땡겨 땡겨.
나이스 스턴. 아 우리가 먹었.
네, 제발 제발.
형도 도망가 도망가 제발.
아, 제발.
체력. 도망가면서 Q로 땡겨.
제발, 제발, 제발,
스턴 돌면 스턴 한번 피해야 돼요.
아, 제발.
형 땡겨 땡겨 땡겨.
땡겨 땡겨 땡겨. 땡겨 땡겨 나이스 제발.
찌 찌 찌. 저 저기 있어.
제발 제발.
돌아가면서 뛰어. 안 맞게.
제발 제발 제발.
아, 씨.
아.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이럴 수가.
까비.
까비.
아, 씨.
잘 뺐어. 저희 컨 컨이 좋다. 어.
음.
오늘도 이카루스 이터널과 함께 떠나는 여행. 근데 이거 공주를 지켜라 이거.
뭔 말이야 그게?
오늘 하는 거.
오늘 뭐 하는지 몰라요?
알아 새끼야.
아, 뭐 하는데요?
어?
뭐 하는데요?
공주를 지켜라.
그 다음에요.
어?
세 개 있어요 오늘 하라는 게.
공주를 지켜라. 그 다음 깃발.
아닌데요?
깃발 아니에요?
아닌데요?
어?
아닌데요?
아니 이 새끼 이렇게 못하면 내가 뭐가 되냐 새끼야.
첫 번째부터 이 인 일 조로 짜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인 일 조 팀이 아마 짜져 있을 거예요.
짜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비제이를 그 비제이를 처치한 다음에 처치한 킬 로그를 이카루스 방송국에 올려주시면은 소정의 상품을 드린다고 합니다.
야.
어, 야 근데 우리는 그러면 세 명인데 어떻게 해?
아니 형이랑 보린이랑 팀이에요.
어? 예? 좀 팀 바꾸면 안 되나요?
안 돼, 안 돼요.
아유.
아.
첫 번째는 그러면은 감스트 주보리 일, 일 조로 나갈까요?
소정의 상품 기억.
예, 오케이.
아니면은 다리가
소정의 상품. 왔다, 온다, 온다, 온다.
오, 무섭겠다.
스페이스바.
오!
아, 개 많은데? 대답 오는데?
시프트 쓰고 땡겨야지.
<laughs> 야, 왜 이렇게 많아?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이 지금 큰 거든 이만 원에 일.
금방 조져, 금방 조져, 금방
네, 이만 원의 승자는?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조져. 나 nice nice nice
와, 진짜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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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인식해서 존나 잘 붙이네?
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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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가미
이만 원 못 참지.
와, 개잘 붙이네?
가미 가미.
어, 수영 죽었어요.
아, 나 가, 아, 나 하필 가미 씨한테 죽었어. 아, 음, 여왕 오늘 저, 저 서윤님이.
그러니까 여왕 한 명 잡는 사람이 당첨 같아요.
어, 그리고 우리가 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맵을 정해서 서현이를 보호해야 돼 우리가.
지키고 우리가.
우리를
그러니까 이...
고!
온다 온다.
온다.
<laughs> 오시오, 오시오, 오시오!
오!
시부터 잡아 당겨야 돼. 시부터 잡아 당겨야 돼.
와보시오, 와보시오!
알 찍고, 알 찍고.
내 뒤에, 내 뒤에! 얘들아!
우리 있다고?
서현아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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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누구 있는데?
야, 잠깐만.
막았어, 막았어. 일단 일 차 막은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무도 못 와.
일 턴 막았다, 일 턴 막았다.
도망다녀.
야, 형이 너 아껴 진짜 잡아야 돼.
사덕이 갔어. 사덕이. 개 아프네.
아, 죽었어!
죽었어?
어!
나이스, 잡아당겼다.
죽었어?
끝났어?
누가 죽였어?
오케이.
형이 널 아껴. 도망다녀.
야, 형이 너 아껴 진짜 잡아야 돼.
사덕이 갔어.
저 사람 죽일라 그랬는데.
형이 들어왔어.
아, 아.
하지만 남은 이벤트가 있죠. 우리끼리 하는 이벤트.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이 투표를 해주시면은 소정의 상품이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씨. 이거 그룹힐 있나?
뭐야 뭐야 씨.
나 있는데.
마우스 씨.
해소가 몇 분이야?
삼 분 사 분 대기.
삼 분의 사 분이 백일 표밖에 안 돼.
지금 몇 분이야, 오빠?
지금 이, 분, 이 분 사십 초.
이 분 사십 초.
잡았어! 삼 분!
잡았어. 딱 삼 분.
또.
딱 삼 분. 와, 이 분 오십구 초.
아, 뭐야? 와, 대박이야.
자, 백일 명 드립니다. 백일 명. 파이야 어디야? 빨리 일단 빨리 만나자.
우리 지금 오빠 길드 랭킹 일 위 된 거 알아, 우리?
어.
맞아요.
어, 진짜로?
길드 랭킹 일 등이에요 지금.
오, 우리 지금 서버 먹었어, 우리가.
진짜 켜잠이라도 해, 해준다면서 이걸 오천 명이 나가네 또.
빡이 말 무시하죠? <laughs>
아, 너무하네.
왜? 오빠 또 왜 멘탈 나갔어?
나 멘탈 안 나갔는데? 나 요새 멘탈 잘 안 나가는데 솔직히.
그래도 팔천 명보다는 더 많은 거 아니야, 지금?
뭔 소리야, 나 그때 사천 명이었어.
지금 몇...
야, 파이야, 근데 너, 너는 주보리 씨한테 시청자 지던데?
나는 당연히 지지. 근데 미안한데, 오, 뭐야, 오빠가, 오빠가 나한테 고백했으면 나도 그 정도 할걸?
<laughs> 어, 왜 이렇게, <laughs> 근데 진짜 왜 이렇게 깡패 같아요 얼굴이?
나?
네.
영경아.
아, 아, 어?
영경아, 숙제 똑바로 해. 숙제 똑바로 해, 알았어?
똑바로 하는 사람 전데 똑바로 안 하는 사람 누구죠?
숙제 똑바로 하라고. 숙제 똑바로 하라, 알았어?
똑바로 안 하는 사람 누구냐고요? <laughs> 똑바로, 똑바로 안 하는 <laughs> 똑바로 안 하는 사람 누구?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알았어, 임마. 이 자식아, 임마.
<laughs>
이 자식이, 씨.
뭐예요?
잠깐만, 어디로 가냐? 뭐야, 씨발.
<laughs> 게임 잘하시네.
상단을 모아서 붙이라는 건가?
아. 불로 변신해 때리래요, 형. 그리고 다시 해야 돼요. 상자 떨어뜨려서. 계단을 붙여야겠죠? <laughs> 형 뭐예요? 대략 붙여요. 달송하니까. <laughs> 오, 일단 잘합니다. 안 된 것 같은데?
아, 존나 열받게 하네 진짜. 아, 황당하네.
<laughs> 황당하다고요? 됐어. 그렇지. 다음 다음. 아니 옆을 치워야죠, 형.
계단 잘못 연결하면 삼 층 복도 가는 거야 바트 형.
다시 해야 돼?
형 진짜 모든 게임 떠나죠.
자, 여러분들 십일 번 보스 와주세요. 십일 번, 십일 번 보스.
오케이.
나왔다.
나왔대요.
나왔다.
가자.
오.
죽여.
동탁격리를 왜 죽여요?
아, 맞아 맞아. 아, 잠깐만.
보스 보스.
또 또 또 또 그거 걸렸어. 아, 스턴 왜 이렇게 걸리냐?
상태 이상 저항이 있다.
아, 그러니까 이게 템이 씨.
아, 동탁격리 치지 말라고요. 아니, 동탁격리 치지 말라고.
나 왜 때려? 누구야?
김인직이 동탁격리 쳤어요.
아, 인지가 나 때리고 나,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누가 기가?
죄송해요, 형님.
야, 스트가 네가 네, 네 치는 법 잡아야 돼. 그래서 아픈 거야.
네, 잠시만요. 이거 이 템 이거 쓰면은 채 차니까 됐다.
야, 눈, 눈 뜨고 게임해야지.
아, 네네네. 네네네. 죄송합니다.
시프트도 써야죠, 형.
아, 이, 나 치지 말라고, 인지가.
잠깐만.
아니, 인지가.
아니, 잠시만. 아니, 나 이거
아, 돌아버리겠네. 인지 나만 때리냐고.
그래, 좋다.
보스 누르고, 아, 죽는다, 죽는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먼저 가볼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네네네. 아, 나 근데 이카루스 이터널 내가 이제 마지막 하면서 내가 좀 느낀 게 좀 아쉬웠던 점을 그래도 얘기하자면, 좋았던 점은 일단은 제가 MMORPG 처음이었는데 물론 이제 광고니까 해서 한 건 맞아요. 솔직히 맞잖아, 내 광고로. 근데 이제 내가 진지하게 얘기를 하면은 조금 더 컨텐츠가 많았으면 좋겠어요. 솔직하게 나는. 물론 이제 내가 알피지적으로 못 살리는 부분도 있었지만 근데 근데 난 피케이는 재밌더라고. 깃발 얻고 막 이런 건 좀 재밌었는데. 음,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세냐? 모바일 알피지는 컨텐츠 많이 빡세긴 하다고. 그, 그치. 아무래도 이제 또 용량이 있으니까. 여기 얼마 했냐고. 나 천삼백오십만 원. 나 그래서 가, 나 가디언 이 등이야 여기. 자, 자 이렇게 해서 정말 이 한 달 동안 어, 이카루스 이터널을 하면서 느낀 거는, 장점은 정말 이게 제가 이 피씨로 깔고 캡처보드로 넘겨서 그렇지 그래픽이 정말 좋거든요. 그리고 길드원분들, 사발탄 길드원분들 도와주셔서 감사, 사발탄 이 기도 감사드리고, 예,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방송을 끝까지 같이 봐주신 시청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재밌는 하루였고요. 저는 종종 들어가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환경이가 계속 한다고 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 이카루스 이터널 많은 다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이카루스 이터널. 예, 하여튼 재밌었습니다. 이카루스 이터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